무선청소기 아무거나 사지 마세요. 지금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무선청소기 베스트 쓰리 빠르게 알려드립니다. 고민노노. 첫째, 프리티케어 무선 진공청소기 더블유 사백. 가격 구만 오천구백 원, 평점 사 점 오 점. 이만 파스칼의 초강력 흡입력과 대용량 배터리를 자랑하고 접이식 구조와 엘이디 라이트로 더욱 편리함. 둘째, 테팔 무선청소기 에어포스 라이트 티와이 육천오백사십칠 케이엠. 가격 십일만 삼천 원, 평점 사 점 오 점. 두 개의 모터로 흡입력이 강력하고 물세척이 가능한 필터와 자립식 구조 및 엘이디 라이트가 탑재됨. 셋째, 이천이십사 차이슨 웰스톰 물걸레 겸용 무선청소기. 가격 십팔만 칠천구백오십 원, 평점 사 점 오 점. 십만 알피엠의 강력한 모터와 물걸레 겸용 올인원 제품으로 더욱 편리하며 다양한 전용 브러쉬 제공. 빠르고 합리적인 쇼핑 정보. 고민노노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,